여기는 임상심리사의 힐링 공간입니다. 여러분, 삶이 복잡하고 힘든가요? 쉴 틈 없이 바쁜 일상 속에서 자신을 돌아볼 여유조차 없나요? 오늘 이야기할 것은 바로 명상입니다. 명상은 특별한 기술이 아닌 잠시 자신에게 귀 기울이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마음챙김, 걷기, 요가 등 다양한 명상법이 있지만 핵심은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 대신 현재의 감정과 생각, 숨소리에 집중하는 것이죠. 틱낫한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함이 없다면 자유도 없다. 명상을 통해 내면의 고요함을 발견하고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복잡한 생각에서 벗어나 자신을 마주하는 것이죠. 명상은 나침반과 같습니다. 삶의 방향을 잃었을 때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게 해줍니다. 진정 원하는 것, 행복하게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죠. 명상을 통해 스스로를 치유하고 더욱 강인한 존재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단 오 분이라도 좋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자신의 내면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 작은 시간이 여러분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진실된 목소리에 귀 기울이십시오. 명상은 곧 당신 자신을 향한 가장 따뜻한 위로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작은 힐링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힐링 여정을 이어가요.